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234화 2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2부 저희가 정한 주제는요, 위기의 감독들입니다. 올해 해외 축구는 사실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어쩌면 선수 이적 시장보다도 그 스타 감독들의 그 연쇄 이동에 더 관심이 모아진 것도 같은데, 지금 해외 축구를 보면 한 3분의 1가량을 소화를 했어요. 그런데 현재까지 이름값 대비 가장 부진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감독 3명을 저희가 한번 꼽아봤습니다. 무리뉴, 안첼로티 그리고 엔리케 이렇게 3명을 꼽아봤는데요. <laughs> 이 중에서도 지금 가장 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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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감독은 1순위 누구라고 보세요?
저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가장 위험해도 보입니다. 안첼로티 감독은 아무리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지금 뭐 리그도 2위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아틀레티코에게 밀려서 조 2위가 됐습니다만, 아유 그래도 리그 우승은 종국에 가서는 우리가 하지. 예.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도 1위든 2위든 강팀들이 즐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공 어떻게 뽑냐에 따라서 이게 운명이 갈리는 거지, 사실은 1위, 2위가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라서 바이에른 뮌헨도 얼마든지 또 안첼로티 감독이 챔피언스 리그 청부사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좀 큰 견지에서 봤을 때는 안첼로티 감독을 한번 그래도 시즌 끝에 한번 봅시다. 어떤 성적이 나오는지. 이제 충분히 바이에른 팬들은 이제 지금은 불만이 있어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슴 한켠에 할 수가 있고, 무리뉴 감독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지금 맨유 팬들의 불만은 뭐 하늘을 찌를 수도는 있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 무리뉴 감독을 어떻게 하기는 이거는 그러기에는 무리뉴 감독이 아무리 요즘 안 좋아도 저는 큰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은 맨유에게도 엄청난 부담이고 후임도 당장은 또 마땅치 않을 수도 있고 뭔가 이제 그런 문제가 좀 더 큰 반면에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제 생각에는 어제 차에서 말씀드린 엘클라시코 결과가 잘못된다면 바로 엄청난 위기로 갈 것이고, 그 이후에 또 예를 들어 한 두세 경기가 뭐 좀 미진하다 이렇게 되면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만약에 그런 아주 안 좋은 상황이 와서 경질이 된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가 그래도 후임이라든가 이런 걸 구할 수 있는 여유는 그래도 앞에 두 팀에 비해서는 조금 있을 수 있지 않겠나.
당장 경질을 내진 않겠다.
그러니까 그 경질의 위기에 가까이 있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땐 루이스 엔리케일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장지현 위원님의 생각은요?
전체적으로는 동의하는데 이제 저는 아직까지는 뭐 루초 엔리케 감독이나 무리뉴 감독이 경질 단계는 아닐 것 같다.
네.
왜 그런가 하면 일단 바르셀로나도 지금 사실 감독이 일단 지난 두 시즌에 해놓은 성과 업적이 있습니다. 네, 그 상황에서 비단 올 시즌의 전체적인 플레이 패턴의 좀 부진 이런 것들이 지난 시즌과 유사한 패턴으로 가려 그러는데 선수들에 대한 사실 영입이나 기존 선수들의 노쇠화가 맞물리는 지점이 좀 있거든요. 부스케츠도 확실히 좀 폼이 떨어지는 단계인 것 같고, 마셰라노나 이런 선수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이가 있죠.
예.
네.
그리고 역시 이니에스타의 최근 부상도 있었습니다만 지금 비단 이게 과연 루초 엔리케 감독의 책임이냐라고 놓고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 전체적으로 세대 교체를 하는 과정에서 어린 선수들을 확실하게 최근 몇 년 동안 끌어올리지 못한 부분들, 그리고 역시 선수 영입에 대한 부분도 안드레 고메스 카드가 이번에 그렇게 시원치 않고 다른 선수들이 좀 잘해주면 좋은데 지금 확실하게 지금 올라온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클럽 전체 스태프들도 또 수뇌부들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루초 엔리케 감독의 책임으로 돌리기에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다. 일단 선수층의 변화를 통해서 중앙 쪽, 특히 중앙 미드필더나 수비진 쪽의 강화를 위한 노력을 더 우선시 해야 되는 것이 현실 아니냐라는 것이 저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안도 사실은 많아 보여도 아직까지는 바르셀로나의 철학을 계승해서 계속 끌고 나갈 확실한 대안을 찾기에도 아직은 조금 좀 시간을 두고 봐야 될 문제 아니냐라는 생각이고요. 조세 무리뉴 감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선수들은 어느 정도 다 보강을 해주고 원하는 구도를 좀 맞춰줬다고 보여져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 가지로
아니, 원하는 구도 맞춘 게 맞아요?
일단
지금 선수 뭐 더 산다는 <laughs> 얘기도 나오지 않아요?
거기서 이제 안 되니까 더 그런 얘기죠.
<laughs>
이 정도 영입을 엄청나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 상황에서 이제 조세 무리뉴 감독은 첫 해에 대한 징크스도 있습니다만 2년차 때 결과를 꽃을 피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지금 조세 무리뉴 감독은 아직은 경기 내용이 초반보다는 나쁘다고 볼 수는
꽃을 핀다.
네, 올라는 가고 있어요.
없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경기 템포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이제 하나하나 미키타리안도 이제는 조금 중용을 팀에 좀 녹아들게끔 하려는 노력이 보이고 전체적으로 아직 베스트 11, 사실 조세 무리뉴 감독 체제의 이 성향은 베스트 11이 어느 정도 갖춰줘서 거기서 부분적 로테이션이 되는 구도가 가야 되는데 아직 그 구도까지도 지금 완성이 안 됐어요.
네, 네.
누가 베스트인지, 어떤 선수들이 가장 지금 팀 운영에 맞는지에 대한 아직 그 정립도 안 돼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물론 시기가 지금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조세 무리뉴 감독에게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를 줬을 때도 안 되면 그때 이제 얘기해야지 지금 단계는 좀 시기가 이르다. 네, 그 상황이고요. 안첼로티 감독은 한 의원님하고 좀 비슷해요. 지금 아마 팬들이 이렇게 짧게 몇 경기 부진해서 막 나오는 거에 비해서 안첼로티 감독은 좀 크게 볼 거예요. 한 6, 7경기 보고 오히려 이제 로테이션도 시키고 리그는 어차피 이 정도로 해도 우승을 할 거다.
네.
챔피언스리그를 보고 있을 겁니다. 지금 챔피언스리그 막바지에 갔을 때 어떤 선수들의 체력적인 컨디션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펩 감독 시절에 사실 좋은 경기를 한 건 맞습니다만 선수들이 좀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또 쓰는 선수들만 계속 쓰고 막판에 가서 결국은 뭐 준결승 이럴 때 무너지는 게 사실 체력 때문에 무너졌거든요. 그러니까 안첼로티 감독은 아마 좀 크게 볼 것 같아요. 결승전까지도 보고 운영을 하는 아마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물론 형태는 좀 4-3-3의 전형적인 좀 고착화된 형태이긴 합니다만 그 안첼로티 감독이 약간 그런 면이 있어요. 이제 가면서 서서히 좀 바꾸는 편입니다. 아마 그 시기가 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여유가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그 장 의원님 말씀에 저도 100% 동의는 합니다. 그러니까 세 감독 모두 현실적으로 뭐 당장 뭐 이렇게 되기에는 다 무리가 있고 그 이유들이 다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니까 어쨌든 장 의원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각 팀들에서 지금 그 불만의 목소리는 터져 나오느냐, 이제 그 측면만 제가 따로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안첼로티 감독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있는 선수들에 맞는 최적의 전형과 전술을 안첼로티 감독은 서서히 찾아내요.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 때도 그 디마리아 선수의 활용, 4-4-2, 4-3-3 하이브리드 이런 게 정말 안첼로티 감독의 어떻게 보면 작품이고, 또 그 밀란 시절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첼시 때는 뭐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만 거기서도 여러 포메이션을 이렇게 좀 실험을 해보면서 한 가지 이상의 이제 복수의 포메이션들을 이제 활용을 했었는데, 안첼로티 감독은 어디를 가나 그런 어떤 서서히 시행되는 실험 속에 최적의 답안을 찾아내는 감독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 팬들의 지금의 불만을 제가 만약에 대변을 하자면 이럴 거예요. 그럼 왜 지금 좀 빨리 찾아내라.
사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워낙 세 팀 다 워낙에 팬층이 두텁고 워낙에
그러니까
기대치가 높죠.
기대치가
예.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높은데, 특히나 뮌헨이
샤비 알론소가 지금 많이 노쇠화 됐잖아요. 근데 팬들은 지금 한 두세 경기 뛰면 아유 진짜 끝났어. 바꿔. 뭐 비달로 막 뭐 얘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안첼로티 감독이 별명도 안보살입니다만 왜 이 감독의 스타일을 보면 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조금 더 길게 봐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볼 겁니다. 그러면서 그 상황을 좀 변화를 주긴 줄 거예요. 주는데 이제 그 시점이 팬들을 좀 답답하게 하긴 할 거예요. 근데 그 시점을 넘기면 상당히 안정적인 구도로 가는 패턴을 또 구사를 해왔기 때문에 아마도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 시점에서 그 단계에서 토너먼트에서 떨어질 수도 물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좀 문제들이 생기겠죠. 당장 올 시즌에 성과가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요, 팬들 사이에선. 네.
근데 아마 조금 더 안첼로티 감독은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이제 지금 좀 바꿔봐라 이런 얘기를 바이에른 팬들이 하는 것은 안첼로티 감독이 현재로서는 바이에른에서 보여주는 색깔이 확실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포메이션이나 뭐 이런 거는 과르디올라 시절의 것을 뭐 거의 그대로 이제 차용을 하는 편인데, 만약에 과르디올라 감독이 여태까지 해왔던 거에 정말 불만이 많았어요. 그러면은 안첼로티 감독은 뭐 예전에 하인케스 감독이라든가 뭔가 과르디올라와는 좀 뚜렷이 차별화되는 뭔가의 색깔을 바이에른 팬들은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과르디올라의 유산 같은 축구를 하고는 있는데 실제 내용은 과르디올라 같지가 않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도 저도 아닌 뭔가 좀 어정쩡한 그런 컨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에 일단 바이에른 팬들이 지금 불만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무리뉴 감독 같은 경우는 무리뉴 감독이 제일 먼저 스타 됐을 때 포르투 아닙니까? 좀 그 시절로 여러 가지 마인드나 이런 거를 조금 돌이켜 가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그 무리뉴 감독이 처음 여러 가지 독설들이 있습니다만 제 기억에 가장 오래된 독설 중에 하나는 포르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보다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예산으로 싸운다. 그러나 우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무너뜨렸다.
네, 제가 갖고 왔어요. 나도 퍼거슨의 말에 동의한다.
그런 게 있어요?
돈으로 챔피언이 될 수 없고 승리를 보장받을 수 없다. 난 맨유의 10% 예산인 포르투를 이끌고 맨유를 박살냈다. 예전에 무리뉴 감독이 했던 말들이 이제 다 자기한테 돌아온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돌아오죠. 예, 예.
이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것이 이제 나쁜 의미에서 돌아오는 거, 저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리뉴 감독이 자신이 처음 스타덤에 오르던 바로 그 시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타도 되기 이전의 시절을 조금 되새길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뭐냐면 아시다시피 프리미어리그의 원조 sugar daddy, 원조 부자 아빠가 들어온 클럽은 첼시 아닙니까? 네. 그때부터는 돈을 뭐 풍족하게 썼죠. 그리고 그 이후에 treble했던 인터밀란도 돈 잘 쓴 거예요. 그 정도면. 그리고 그 이후에 레알 마드리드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로스 갈락티코스 아닙니까? 언제나. 그리고 천문학적 투자를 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지금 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무리뉴 감독이 제가 봤을 때는 맨 처음 정말 올라설 때는 진짜 본인의 말 그대로예요. 진짜 물론 이후에 뭐 데코 선수라든가 카르발류 선수라든가 뭐 빅리그 빅클럽 간 선수들이 여러 나중에는 그 포르투에서 배출이 되기는 하지만은 그런 멤버를 가지고서도 최대치의 어떤 팀 능력을 이끌어낸 사람이 무리뉴 감독이거든요. 근데 그 이후의 행보들에서는 사실은 헝그리함 속에서 극대화를 시키는 뭔가 그런 기술, 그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조금씩 좀 약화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리뉴 감독이 원래 스타가 됐던 그 역량과 그 기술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잘할 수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리뉴 감독을 평가를 한 거고, 정말 감독계의 뭐 새바람을 일으켰고 2000년대 이후에 어떤 감독 패러다임에 분명히 영향을 준 인물인 거는 맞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를 좀 되돌아가면 지금 이 상태에서도 팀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낫게 만들 수 있었어야 되지 않느냐는 것이 사실은 맨체스터유나이티드 팬들의 불만의 기저에 깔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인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빠졌을 적에 이제 감독의 능력은 거기서 이제 저울질이 되는 건데, 여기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상당히 지금 실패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특히 올 시즌 보강했던 자원들, 그 보강했던 자원들이 뭐 파코 알카세르 선수라든가 안드레 고메스 선수라든가 거의 지금 팀에 도움이 안 되잖아요.
기억했으면은.
오히려 파코 알카세르 같은 경우는 무니르 선수 그냥 놔두는 게 오히려 나았다 소리가 지금 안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파코 알카세르 선수 영입도 일단 실패로 들어갔고, 전체적으로 바르셀로나가 영입 금지 조치도 있기는 했지만은 최근 그래도 2, 3년 동안 보강한 선수들의 어떤 면면과 그 숫자를 따져볼 때는 사실은 바르셀로나가 지금쯤은 선수층이 상당히 풍부해서 MSN이 설사 한꺼번에 남미 예선을 갔다 오더라도 이니에스타가 설사 좀 빠지더라도 뭔가 그래도 지금보다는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었어야 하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가장 궁극의 책임은 그래도 감독에게 있는 건데 그것이 전혀 지금 보이질 않고, 오히려 안드레 고메스 같은 선수는 사실 못해도 계속 기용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그 바르셀로나 팬들에게는 이건 상당히 좀 왜 저 선수가 90분 내내 그라운드에 그대로 있지? 여기서 상당한 의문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플레이들이, 게다가 그게 중요한 경기들마다 그래요. 지금 챔피언스 리그도 그랬고 얼마 전에 소시에다드 전에서도 그랬고 계속 그런 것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선수빨 이외에 과연 이 사람이 가진 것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의문점이 바르셀로나 팬이라면 당연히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마음이 좀 되게 편해졌거든요.
왜 첼시가 잘해서 그래.
그러니까 사람이 좀 유해졌어요.
네.
원래 이렇게 성적이 좋고 또 이제 헝그리 아무것도 없고 그럴 때가 이렇게 보살처럼 무리뉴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성적이 좋지 않고 조급하니까 다이빙 하나에 막 발로 예? 물병 차고 그냥 그러는 거죠. 이 조급하고 그러니까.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저희 위기의 감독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엔 지금 콩테 감독 잘하고
네.
아, 그렇죠.
있다.
첼시는 아주 안정적인 명장을 지금 제대로 데려와서 아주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죠.
그런 것 같아요. 루초 엔리케 감독 스타일을 사실 바꾸려면 그러면 경기 패턴을 좀 바꿔줘야 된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가끔씩 보면은 이게 예전에 중앙부터 패스워크를 통해서 들어가는 루트가 거의 사라진 느낌까지도 들거든요. 그냥 막 바로 측면에서 바로 다이렉트한 전개 이러다 보니까 계속 거친 패스들이 나오고 점유율까지도 실패가 되는 경우인데 이런 상황이면 한 의원님 말대로 수뇌부들은 그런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있는 선수들을 가지고 그러면 잘 꾸려서 다시 색깔을 좀 바꿔줄 수 있는 감독. 그런데 바르셀로나 철학에도 맞는 감독. 그런 감독으로 뭐 대안을 찾아야 될 텐데 과연 그런 감독이 지금 또 대안이 있겠느냐. 이런 상황에서 고민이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지금 이 세 명의 감독들을 사실 다 보면은 다른 팀이랑 비교해봤을 때 성적이 그렇게 딱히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특히
그렇죠.
맨유는 조금 떨어지지 않나요? 위에 팀들이 지금 여럿 있으니까.
맨유가 워낙에 또 EPL이라는 곳이 또 <laughs> 네.
또 비슷비슷한 팀들도 있고.
그 아영 씨도 지금 여유가 있어요.
이게 지금, 그렇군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제가 그거를 망각을 했네요.
아니요, 저도 솔직히 좀 심쿵했던 게 그 안첼로티 감독의
망각을 했어요. 네.
아영 씨가 맨유 팬이었어 봐요. 이러고 있는.
<laughs>
아니요, 안첼로티 감독에 대해서 지금 불만의 기사가 올라오면서 구체적으로 사실 후임이 거론됐던 감독은 안첼로티 감독이었던 것 같아요.
막 열불을 낼 거 아니에요.
물론 그 기사의 그 소스가 그렇게 믿음직스러운 그런 매체는 아니지만 클롭!
그분이 혹시 지금 리버풀에 계신 <laughs>
예, 클롭을 데리고 오고 싶다라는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감독을 어디다 데려가겠다는 거야?
펩 감독하고는 이 스타일이 완전 다르니까 아마 그렇게 펩 감독처럼 무브먼트 중심으로 그냥 화려하게 가둬놓고 막 그런 축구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마 그런 부분에서 나오는 답답증이 좀 나타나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근데 저 리버풀 아까 그 말씀 나오셔서 잠깐 덧붙이면 아마 바르셀로나도 찾으려면, 물론 어렵긴 어려워요. 그런데 그래도 바르셀로나가 라리가나 뭐 이런 근처에서 찾기가 조금 그래도 용이할 것이다. 저 맨유나 이런 팀에 비해서. 그런데 바르셀로나 다음은 어쩌면 뮌헨일 수도 있는데 그 얘기를 제가 입에 올리는 순간 리버풀 팬들이 광분할 거고 이미 근데 올리셨잖아요. 그 이름을.
깜짝 놀래갖고요.
그게 뭐 정말 지금은 가능성 없는 얘기긴 해도 어쨌든 만약에 바이에른 뮌헨 구단 수뇌부라면 누구부터 생각할까라는 것을 떠올리면 분명히 위르겐 클롭은 거기에 리스트의 꼭대기에 있을 거고요. 또 한 사람은 토마스 투헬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도르트문트가 진짜 선수도 많이 뺏긴 마당에 가만히 있진 않을 건데 분명히 안첼로티가 아니야? 그러면은 위르겐 클롭과 토마스 투헬은 분명히 뇌리에 있겠죠. 네. 회네스나 루메니게의 뇌리에는 반드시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수뇌부의 뇌리에 있다고 감독이 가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제가 알기로 지금 클롭 감독은 이 현재 클럽에 대한 그 애정도 넘치고 지금 뭔가를 지금 잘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름도 클럽이잖아요. 클럽.
클럽.
예.
네.
그리고 이제 클롭이나 예를 들어 투헬이 어디 둥지를 옮기면 거기에는 또 하센휘틀이나 바인찌얼이, 예, 아까 라이프치히 대 샬케가 사실은 하센휘틀 대 바인찌얼의 대결인데 그런 감독들이 또 분데스리가에 또 버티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바이에른은 항상 그 정말 그물망처럼 해서 감독이건 선수건 막 이거는 이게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생각은 있을지는 모르죠. 예.
세 팀 다 사실 딱히 또 후임을 생각하라 그러면 딱히 또 떠오르는, 굳이 그 대안이 떠오르는 그런 팀들이 아닙니다. 워낙에 또 기대치도 높고 팬층도 두텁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중간 점검을 한다는 의미로 한번 이 세 명의 감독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빠른 시일 안에 경질이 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이 세 팀의 팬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느긋하게 결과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234화 2부 보내드렸습니다.